야, 선자야, 너 지금 뭐드냐?
목포 건달로 연기력을 입증한 유노윤호.
누군디?
아무것도 아니야.
어이, 외장봐. 그 너무 여자한테 껄떡대지 마시오. 뒤진 수가 있으니까.
첫 번째 레슨을 마치고 다시 두 번째 레슨이 시작됩니다.
아, 이냐마 여기서 또 보네.
텃세가 심한 데다가 선자한테 껄떡댄 희동이에게 선방을 날려버리죠.
그 깨작거리지 말고 그 안에 퍼서 그 푸짐하게 좀 먹으라고.
사고치지 말라는 삼촌 때문에 안간힘을 다해 참았던 희동이죠.
눈깔이 착하게 떠, 이씨.
청둥벌거숭이 벌구를 깨갱거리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바로 민중의 지팡이 홍기였죠.
뭐도냐?
어, 홍기야.
니들 뭐 돈 뜯냐?
아, 이 새끼 오늘따라 왜 이런데 또.
이 새끼가 경찰한테 새끼 새끼 하고 이 씨발놈이 경찰이 네 친구야?
근데 이 씨발놈이 그 천불랑이 맹근해 진짜.
솔찬이 자신 있는갑네. 어찌게 싹 다 묻어갖고 서로 한번 갔거나?
가자.
잔만한 것들이 중학생 맨키로 모여갖고 이 씨발놈들.
아, 그 새끼가 그 학교 다닐 때는 그 솔찬이 꼬북노스를 잘 하더만. 이 씨발 경찰 되더만 우리를 좆도 아니게 되어요.